거짓말을 하지 않는 사람이 지위가 높아지기는 어렵다는 아프리카 우간다의 속담이 있습니다. 이 속담을 가장 충실하게 지킨 사람은 아마도 히틀러일 것입니다. 그는 사람들에게 대중의 지지를 얻으려면 우리는 그들을 속이지 않으면 안 된다고 힘주어 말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역사책에 실릴 정도의 굵직굵직한 거짓말도 한두 번이 아닌데 정치가들의 이런 엄청난 거짓말은 차치하고서라도 거짓말을 몇 번이라도 해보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. 그러다 보니 거짓말 탐지기라는 것도 등장하게 됐지요. 그런데 이 거짓말 탐지기가 등장하기 훨씬 전에도 거짓말한 사람을 찾아내는 방법이 있기는 있었던 모양입니다. 옛날 아라비아의 베두인족은 뜨거운 쇠붙이를 혀에 대보고 혀에 화상이 생기면 거짓말을 한 증거가 되고, 중국에서는 쌀가루를 입에 물게 했다가 뱉어내게 해서 쌀가루가 보송보송해지면 거짓말을 한 증거로 보았다고 하는 것입니다. 두 사례 다 거짓말을 한 사람은 입안이 마른다는 점에 착안한 것이라고 보는데, 오늘날 사용되고 있는 거짓말 탐지기는 천팔백구십오 년 이탈리아의 롬브로조가 맥박과 혈압의 변화를 체크한 방법을 채택한 것이었습니다. 거짓말을 한 사람은 심리적으로 변화가 일어난다는 점에 초점을 맞춘 것인데, 옛날이나 지금이나 원리적으로는 비슷하다는 얘기가 되겠지요. 그러나 이도 일말의 양심을 가진 사람들 말이지, 요즘 한국 정치인들 또 경영인들, 즉 신문에 오르내리는 사람들을 보고 있노라면 탐지기 측정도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거짓말이 없는 세상, 서로가 서로를 믿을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바로 사람 사는 세상이련만 그렇지 못한 현실이 못내 안타깝지요. 거짓말을 할 때마다 이가 한 개씩 빠진다면 많은 사람이 이가 하나도 없을 것이라는 스웨덴의 격언이 있고, 거짓말을 라틴어로 말해야 한다면 라틴어 학자가 넘쳐날 것이라는 말도 있지요.
거짓말을 하지 않으면 중매쟁이가 될 수 없다는 이 결혼식을 위해서 신랑 신부를 만나러 다니는 중매쟁이도 거짓말은 잘하는가 봐요. 이런저런 명언을 많이 여러분에게 소개했지만 그 중에도 다음 루마니아 속담이 걸작입니다. 거짓말은 남에게 던져주는 뼈다귀지만 결국은 그 뼈다귀가 자기 목에 걸린다. 거짓말은 남에게 던져주는 뼈다귀인데 결국 자기에게 걸린다. 거짓말 많이 하는 사람들이 좀 생각하면 좋겠어요. 끝으로 영국 교회 성직자이며 걸리버 여행기라는 유명한 작품을 쓴 소설 작가인 이 조나단 스위프트라는 분이 있었는데 이분이 이 말을, 이 말을 했어요. 한 가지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자기가 얼마나 무거운 짐을 지게 될지 전혀 모른다. 한 가지 거짓말을 참말처럼 하려면 다른 거짓말을 스무 개나 지어내야 하기 때문이다. 하나의 거짓말을 숨기려면 그 이상 스무 개의 거짓말이 필요하다는 말이 아니겠습니까? 거짓이 없는 세상, 정직하고 진실한 세상을 꿈꿔봅니다.